네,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한번 액괴 소개를 해볼 건데, 그 많은 액괴가 아니라, 어, 이 한 가지, 어머머머. 이 한 가지 액괴를 소개할 거예요. 이 액괴는, 어, 제 몸통에 그냥 넣어놨어요. 이 액괴는 끈적이 액괴인데, 근데 그렇게 끈적이는 건 아닌데, 근데 제가 그렇게 지었어요. 이 장점은 느낌이 진짜 좋은 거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근데 일단은 이게 땀이 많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조금 묻어요. 그래서 이게 좀 묻어요. 아니, 근데 땀이 안 많으신 분들도 묻을지도 몰라요. <coughs> 죄송합니다. 근데 이렇게 만지면 조금 이렇게 묻거든요? 근데 아까보다는 진짜 많이 묻네? 일단은 이거는 껌액괴로 정했어요. 근데 그렇게 껌액괴 같진 않은데 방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아빠한테 전화 와갖고. 근데 아까 전에는 그렇게 많이 안 묻었는데 지금은 좀 제가 땀이 생기니까 좀 묻네요. 아까 전에 촬영할 때는 묻었는데. 일단은 이게 장점이 어 느낌이 좋다는 거고, 그리고 장점이 아닌 거는 어 이게 좀 손에 묻고, 그리고 몰드가 안 된다는 점. 어머 어머. 이 액괴가 좋은 점은 많이 없어요. 근데 느낌이 좋고 색깔도 좋고. 근데 이게 좀 쓰레기 액괴랑 제가 소개했던 쓰레기 액괴랑 조금 색깔이 똑같죠? 일단은 제가 그때 제가 카시오로 제가 닉네임 변경한다 했잖아요. 근데 어제, 어제 카시오를 변경하려 했거든요. 근데 도전을 해봤는데 그게 안 돼요.
그, 그렇게 안 되는 게 아니라 그 제가 들어갔어요. 근데 거기다 카슈 쓰고 확인 눌렀는데 변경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안 된다 했어요. 그래서 오늘도 도전해봤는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들어가고 그걸 해서 그런가 내가 그랬는데, 근데 제가 나중에 그게 좀 날짜가 지나면 제가 그걸 그거를 닉네임을 변경하겠습니다. 되면 만약에. 네, 일단은 껌액괴 소개였고요. 이렇게 많이는 안 묻는 액계예요. 근데 묻긴 묻어요. 네, 껌액괴 소개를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빠빠.